오늘은 매실청을 한번 담가 보려고 하는데요. 일단 요거 순천에서 온 프리미엄, 예, 크기가 상당히 알이 크다고 해서 샀는데 이거 엄청 크네요, 진짜. 예, 홍매실.
네, 홍매실.
요걸로 한번 매실청을 담글 건데요. 저희는 씨 껍데기를 씨를 빼서 하는 게 아니라 이게 매실이라는 게 그 씨에서 100일 이상 지나면 씨에서 이제 독소가 나온다고 하는데, 그래서 저는 이제 100일 동안 안 익고 한 90일 정도, 100일에서 90일 정도만 청으로 이제 담가 놓은 다음에 빼서 이거를 다시 저희가 이제 매실 장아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시간이 좀 오래 걸리겠죠. 그래서 일단 요거 담그는 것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희는 이게 한 박스에 10kg 되는 건데, 요거 이제 두 박스에서 20kg 한번 담가 보겠습니다. 일단 매실을 한 번씩 이제 씻어서 좀 이제 물에 씻어서 이제 물을 빼려고 이렇게 좀 올려놨습니다. 요거 다음에 저희는 이제 뭐, 예, 요거 다음에 이제 매실을 통해 놓고 이제 좀 이어서 작업을 하겠습니다.
세상에. 커갖고 난리네. 여보, 여보, 설탕 좀 더. 에? 좀 더해? 좀 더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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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이거 막 찢어져.
이게 왜 쥐가 찢었으니까 찢어야지 그러면 찢으면 어떡해.
그러니까.
여기 지금 매실 넣고 이 설탕 이거 좀 넣고 다시 이제 매실 넣고
원당.
하고 있습니다.
됐어, 그만 넣어. 그만해야 돼요. 설탕을 부어야 되기 때문에. 다 부을 거야? 그만해.
이게 지금 그 설탕이 아니고요. 이게 태국에서 온 비정제 사탕수수당 이제 원당이라고 하는 건데, 요거 이제 10kg에 한 15,000원 정도 한 겁니다, 이거. 그래서 한 20kg에 한 3만원 주고 산 거예요.
그만해야 돼. 이거 돌리지도 못해. 돌리지도 못해. 안 돼. 저쪽 해야 돼. 이거 10kg. 됐어.
지금 이제 이거 두 군데에서 매실 10kg씩 총 20kg를 샀는데 10kg씩 넣고 있어요. 그래서 이제 매실 10kg에 이 원당 10kg, 그러니까 비율은 1대1로 하면 됩니다.
에이, 수박 줘. 에이.
비율은 1대1로 1대1로 하면 됩니다.
비닐로 갖다.
요렇게 해서 지금 매실청 담그려고 준비 다 끝냈고요. 매실 각각 10kg씩, 그 다음에 태국에서 온 원당 각각 10kg씩 두 군데에서 이제 했습니다. 저희가 이제 씨를 빼지 않았기 때문에 이게 씨는 이제 뭐 한 100일 정도 지나고서 독소가 나온다고 해서 90일 정도 후에 다시 저희 이제 개봉하는 거 영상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90일 후에.